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Oh yeah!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그 노홍철 씨 집에서 노찌롱 씨가 우리 그 아이디어를 하나 저희들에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 모자를 쓰고 지금 나와 있다는 것은
하는 건 아니죠?
예?
하는 건 아니죠?
일단 너무 큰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예, 예.
간단하게.
정도면 또 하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에이.
근데 우리 하다가 엎어진 게 많잖아요.
우리나라에는 택배 뭐 가지고 오셨습니까?
아유, 좀 뭐 시킨
그게 얼굴이야, 엉덩이야? 이게 왜 이렇게 눌린 거예요? 골이 있어, 왜?
얼굴이야 엉덩이야. 좀 너무 저 노찌롱 씨 좀 너무 예.
형 좀 펴! 아니, 잠깐 벗겨주죠? 야, 나 이게 큰데요?
아 그리고 여러 가지 헬멧 중에 제작진에서 우리 그 정형돈 씨한테 저 헬멧을 권했어요. 그닥 뭐 말이 많진 않으니까.
아, 많이 물면 그냥 막아버렸군요.
예. 일단은 좀 훈련을 한번 하러 왔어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제 눈도 안 왔는데 지금 뭐 이제 눈썰매장에 와 있거든요.
눈썰매장이잖아.
형님, 보이죠? 저희가 비밀리에 훈련할 수 있는 곳이에요.
골프장이죠, 골프장.
아주 적격지.
야.
여기서 칼을 갈고 나중에 칼을 뽑는 거야.
어찌됐든 저희들은 우리가 아직 마음을 확실하게 굳힌 건 아니잖아요. 아직
일단
그냥 맛배기죠,
몇몇 분은.
최선을 다해봅시다.
맛배기. 아, 최선을 다하는데 약간 좀,
우리 정말 최선을 다합시다.
네.
아, 형, 준하 형 다른 캐릭터 잡아주면 안 돼요?
왜요?
뭐 열심히 하고 뭐 이미지 이상해요. 이거 안 어울려.
아 일단은 한번 더 본인이 또 느껴야 되니까 <laughs> 한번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시라 그러세요.
아니요. 정말 최선을 다해봅시다.
<laughs>
팔색조의 연기자.
다른 사람 같아, 근데 진짜.
아 그리고 박명수 씨는 그냥 저한테 얘기하시는데 그냥 해외 좀 가면 안 되죠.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형수님 편에서 벗어날라 그러세요?
눈을 끔뻑끔뻑거리면서 해외 가면 안 되지. 자기 가고 싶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갈 수 있을 거예요, 형님.
아니,
예.
모든 준비가 돼 있어요.
재석이 형 나하고 저 같은 방 쓸 거야. 그래.
아 저는 굉장히 편안해요. 저는 뭐 그런 거 없어요.
지금 편안하지?
예.
곧 안 편안하게 돼.
왜요?
느껴봐, 이제.
형님 행복하세요 그럼? 안 행복하세요?
난 I'm happy.
행복한데?
<laughs> 행복하지만 해외는 가고 싶으신 거예요?
예.
형수님이랑 같이?
예?
형수님이랑 같이?
모시고 가자!
그래, 같이
그럼 같이 가도 될까요?
여기서 녹화해라, 그냥. 뭘로 가냐.
<laughs> 일단 최고보다는 늘 최선을 다하는 무한도전이 봅슬레이.
느낌이 좋아.
일단 시청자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내부적으로 의견 정리가 확실하게 된 상태는 아닙니다. 몇몇 분들은 봅슬레이 이건 안 된다 해서 봅슬레이는 안 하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한 분은 봅슬레이 이거 정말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냐.
가장 급하게.
또 한 분은 난 꼭 이것을 해야만 한다. 이것을 통해서 난 뭔가 좀 거듭나고 싶다.
거듭나야 돼. 거듭나야 돼.
여러분, 봅슬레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저 형
네.
결심해야 한다.
무조건.
그런 한 분이 계시는 상황에서 저희가 봅슬레이에 대해서 한번 몸소 직접 한번 체험을 해보자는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할 거야.
난리가 나요, 형님.
예.
저희 첫 번째 훈련을 위해서 제가 직접 이 설계를 해서 제작을 맡겼죠.
예. 예.
예.
네.
뭐라고?
저걸 한번 열어보는 순간 이제 한 걸음 더 봅슬레이의 그 대회에 저희는 가까워지는 거죠, 형님.
이거 봅슬레이 만든 거야?
일단 보죠. 일단 봅시다.
느껴봐!
자, 과연
영화 그 이상이야!
아니, 재석 씨,
노찌롱 씨가 준비한 이게 예.
꿈에 보던 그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걸 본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하는 건 아니에요.
아,
하나, 둘, 셋.
갑시다!
야, 이게 뭐야?
뭐야?
야, 이거 어떻게 타? 야, 이거 어떻게 타?
홍철아, 이거 뭐야? 야, 이거.
이거 아닌데?
야, 이거.
이거 아닌데?
야, 이거 뭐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라고?
홍철아, 이걸 어떻게 하라고?
야, 시동이 걸려?
아니,
한겨울에 너무 춥지 않겠냐?
이걸 설마 여기서 이렇게 해서 네 명이 타고 내려오라고?
그거 맞는데요, 예.
브레이크가 있어야지. 그리고 지금
야, 이거 막 내려.
브레이크.
이거 내려오는데 이거 어떻게 여기다가 해, 이거. 어떻게 하려고?
브레이크는 어떻게 해요?
뭐?
야, 뭐야?
뭐야 이거?
야, 발로 다쳐.
아,
이거 알아주셔야 돼요. 저는 완벽했어요. 이게 아니에요.
이거 땅 긁다가 불나요, 이거.
아, 이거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실망하겠네 또 이거.
이거 브레이크야?
아, 이게 진짜 브레이크야?
야, 이거 민중봉기 아니야?
이게 진짜 아니.
민중봉기.
브레이크 혹시 불에도 붙어봐 얼마나 재밌겠어요.
이거 횃불 아니야.
몸개그 발전소야.
아, 왜 이래요?
또 제일 좋아할지도 몰라요.
어?
야, 우리가 무슨 생선이야?
야, 너 씨, 야. 야, 너, 야.
야, 우리가 생선이냐?
와, 진짜 너무하다.
야!
야, 너 진짜 영재야.
야, 이게 뭐, 야, 꼭, 야.
아, 영재 PD 정말 너무하네.
아, 우리가 무슨 멸치야.
야,
그러니까 둘은 이걸로 앞을 막아주라는 얘기 아니야?
브레이크가 잘 안 들면 이걸로 하는 거야?
아니, 이 정도면 쿨러링보다 더 심하네.
콜러링이 뭐냐, 지금 콜러링이.
쿨러링.
콜러링이라거든.
풀러닝.
뭐야 이게? 일단 타보죠. 축복받은 4병.
좋아요.
야, 너부터 타봐, 너부터.
일단 노찌롱 씨하고
그러면 너부터 타봐.
아, 형님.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정중앙 씨 그리고
전 봐야죠, 형님.
하겠다는 사람, 하겠다는 사람 먼저.
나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야.
아, 하고 싶다고 그랬으니까 먼저 하세요.
형
형 먼저 해, 형 열심히 한다 그랬으니까.
진아, 진아, 너 먼저 해볼 거지?
도전하는 모습 보여줘야 돼. 파이팅!
저희만 믿으세요! 안전하다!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겁 따윈 버려라!
어우씨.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있어, 다리 잡고 있어.
어우, 두려워.
출발하면 놔야 돼.
야, 이거 무섭다.
야, 빨리. 야, 이거 형 브레이크 잘 잡아야 돼.
야, 브레이크, 야, 봉 일로.
이거 봉 들고 있어.
야, 이게 뜨겠냐, 상식적으로.
알았어, 알았어. 자, 이 아이 처음부터 너무 잡으면 안 되지. 가다가 잡아야지.
출발해요.
가!
하나,
준비! 하나, 둘, 셋, 고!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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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좀 문제가 있어요.
왜?
봅슬레이 원래 타고 출발하는 게 아니잖아요, 형님. 이거 뭔지 아시죠, 형님?
야, 저기서 어떻게 저 뛰어.
아직 우리 안 배웠잖아, 우리 아직.
훈련을 해야지. 처음 되는 사람이 어딨어.
잘못했다 큰일 나.
그럼 내가 한번 밀어보면 안 돼요?
훈련을 해야지, 형님.
제가 밀고 탈게요.
그래? 아, 위험해.
야, 얘 제일 봅슬레이.
아, 저 아니야.
고!
진아, 네가 밀다 탄다고?
재석아.
에! 우리는 봅슬레이 꿈나무! 대한민국 봅슬레이 파이팅!
가!
Go! 오! 잠깐만, 야, 야. 간다! 야, 이거 빠른데? 오! 잠깐만, 야, 야. 간다! 야, 이거 빠른데? 야, 이거 빠른데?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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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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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진이가 미니까 속도가.
봤지? 오!
와!
봤지, 형님? 안 보셨죠, 형님?
자, 갈까요?
고!
자, 하나, 둘, 셋!
진아, 괜찮겠어?
오! 오, 세다! 오, 진이 민다요!
이쪽으로 들어, 이쪽으로.
오, 진짜!
야, 이거 어떻게 안 보이냐, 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여기 무섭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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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넘어가겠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여기 무섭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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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넘어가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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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니야.
야, 왜 이게 안 세?
너무 무서워.
나 계속 밀었는데?
뒤에서 땡겨주고 있었지?
그래요?
근데 이게 바퀴가
바퀴 때문에 그런 거 같아, 바퀴.
바퀴 바람을 좀 뺐대. 위험할까 봐.
정확하게 이게
아, 그러니까.
어때? 재밌지?
아, 세게 밀었는데.
형님, 꿈에 다가선 느낌이 들죠, 형님?
아, 근데 지금 점점 타다 보니까
의욕적이 되잖아.
약간 좀 지루하다, 이거.
이건 좀 지루한데.
그죠?
이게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원래 봅슬레이는 막 달리면서 딱 올라타고 이래야
야, 그러니까 말이야.
우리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된다고.
야, 다들 또 이 봅슬레이 매력에. 아.
조용히 안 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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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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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너무 쳐. 아, 뭐야. 홍철아, 엉덩이. 왜? 야, 골, 너 골.
저 좀 쉴게요.
엉덩이 골. 아, 냉동 창고입니다. 아, 지금 현재
근데 우리 여기 뭐 하러 온 거예요?
추위에 적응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계속해서 지금
아, 방송 중에 이렇게 담배를 펴요.
야, 헛소리네, 너는. 나이 사실 개그가
저 칠성이 형, 좀 그만. 자, 그럼 저 추위 적응 훈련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요.
말이 평소보다도 좀 저도 그렇고 속도가 좀 많이 느린 점은 예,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굉장히 추우면요.
야, 이게 뭐가 춥냐?
왜요?
어? 나 모자도 안 썼잖아.
그럼 저 잠바 벗으시죠.
모자 써요. 얘기를 들어봐.
그래.
얘기를 들어보라고.
아니, 저 잠바를
얘기를 들어보라고.
아니, 춥다고 하니까 추운 사람이 몸이 추우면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얘기를 해보세요.
제가 봤을 때 이거였어요, 형님.
아니, 준하 형 감기 걸렸어.
겠어요?
누가 한 명은 에이스가 있어야 돼.
와, 멋있다.
야,
와. 야, 남자다, 나.
형아, 됐어.
야, 야, 야!
그러면 불꽃나.
내 몸은 이렇게 안 했다 이거 지금.
이 정도는 해줘야지.
진짜 괜찮아.
오!
야, 매봉했어.
아니, 진짜 괜찮으세요?
야, 멋있어. 어, 멋있어.
진짜 괜찮은 거야?
와.
남자야. 이 형은 남자야.
야! 멋있다. 남자 같아.
아, 진짜 남자답다.
오, 댄서 같아, 멋진 댄서.
아, 진짜 남자다워.
오.
야야야, 이거 하나 더.
역시!
와! 와, 멋있다.
이제 그거야. 나이스.
자, 우리 박수.
와, 해병대, 해병대.
아, 왜?
사나이로 태어나서 하는 일도
아, 아니,
잠깐만!
많지만.
어!
야, 이거 영하 15도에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형 밑에 바지도 하나 못 자.
그래.
아버지, 약간 닭살 오르시는데 괜찮겠어요?
시원하지, 형?
아, 저.
야, 움직여.
시원하지?
그러면 여기 온 목적이 뭐야?
감기하면 어떡해.
못 자, 시원하지.
아이디어를 낸 걸 거 아니야.
우리의 몸이 추위에 얼마나 적응할 수 있는지 우리의 몸을 테스트하고 우리의 몸을 또 강하게 만들어서 가야죠, 형님.
노홍철 씨, 이거 진짜 본인이 아이디어 낸 거 맞아요?
예. 아, 난리가 나요, 형님.
근데 아이디어 낸 거 치고는 너무 제작진에서 준비를 너무
우리 집에, 아.
표정도 안 변해.
보란 듯이.
표정도 안 변해.
확실해요, 형님.
뭐가 미안해.
미안하다.
아, 저 침을 흘리기 시작하시는데 턱에 좀 침이 좀 어셨어요. 뭐가 미안해요.
하나만 입자.
하나만 어떤 거 입으실래요? 잠바.
운동복 상의, 운동복 상의.
운동복 상의. 그럼 저 내복부터 드릴게요. 그러니까
내복부터.
형님, 아, 제 생각에 오프닝은 끝내야죠, 그래도.
이거 오프닝 끝나고 좀 입으세요. 아니, 저 안 추우시다면서요.
안 줍니다.
안 춥다.
제한 시간 1분 안에요. 강풍기에 매달려 있는 네, 휘날리는 지폐를 젓가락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응? 예?
자, 맨 먼저 우리 새로운 명콤비죠.
좋아.
칠성이 그리고 삼식이. 예.
무슨 연극 제목 같네, 연극 제목.
예. 칠성이 삼식이.
21 파라다이스.
둘이 요즘 사이 좋아졌어요. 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봅슬레이가 시속 200km 이상의 속도가 나옵니다.
이거는 비교도 안 돼요, 형님. 예.
그러니까 그 바람을 다 견딜 수 있어야 되고 그걸 적응을 해야 된다는 얘기.
눈을 떠야 돼.
알겠습니다.
시작!
이겨내야 돼. 눈을 떠야 돼, 형님. 끝까지 눈 떠야 돼요.
스타트!
형, 이겨내야 돼. 눈을 떠야 돼요.
눈을 떠요!
봐야 돼. 눈을 봐야 돼.
아!
눈을 봐.
강풍기가 지금 불을 뿜고 있기 때문에 저 지금 허리 어깨 쪽에 예.
대단한데? 뭔가 있어.
자, 그만! 아우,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이거 지나 얼굴 쪽으로 해야지. 저. 잘한다!
야, 홍준아, 잡아야지!
이기자! 이기자! 주희야! 그만!
병구요! 병구요!
그만!
풍요!
이거 엉거 여기 엉거 막 이거 다 얼었어 지금.
풍요!
어우, 다 얼었어.
형! 이겨내야 돼! 형 죽지 않잖아 이제! 우리는 강해지고 있다!
안 된다! 해야 한다! 우리는 무한도전이니까 다음 거로 고고고! 자, 역전!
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데
야, 여기 저 고무장갑이 있잖아요. 이 고무장갑으로 어떻게 하셔든지 이걸 꺼내가지고 망치로 뭐 아니면 톱으로 각자 알아서 이 안에 있는 이 찜질팩을.
아니 근데요.
예.
내가 꺼냈다가 뺏기면 어떡해요?
예?
다른 사람한테.
에이, 안 뺐죠 형님.
아, 그럼요. 그 누가 뺏겠어요.
우리 안 뺐지 이런 거.
자기의 노력의 결과니까 자기가
그럼 땀인데.
그렇죠. 예. 예, 그래요?
전진 씨, 여기 손 담그고요.
예. 예.
52분만 있으면은 뭐 하나 사줄게요.
네. 뭘 알아서 뭘 사주면 돼요?
아무거나 뭐 주실 건데 근데.
야, MP3 하나 받아 일단.
MP3 60기가짜리 최신형으로.
에이, NPC 이거.
MP3?
1분만.
1분?
만졌는 거 만졌어요.
어 진짜? 진짜야 진짜야 진짜 약속.
1분만 손 담그고 있으면?
1분.
딱 제기? 딱 제기?
그래.
아 진짜로.
손?
맨손.
아, 맨손.
오케이 콜.
1분.
1분.
나 진짜 할게.
야, 이거 나도 나 진짜.
대신에 1분 못 있으면
예.
좋아요. 쉽게 주세요.
자기가 다 사줘야 돼.
쉽게.
오케이 콜.
에이.
시계 진짜로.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께 나눠드리죠, 이거.
여러분 신청하세요. 시청 게시판에 막 들어주세요.
60초. 60기가짜리.
오케이.
준비.
시계 똑바로 스타트해줘.
예.
준비.
손이 들어간 순간 제가 누르겠습니다.
그래, 들어가세요. 60초야. 자, 네가 너 누르면 돼.
시작.
몇 초야?
2초요. 자, 5초요.
힘들면 얘기해. 힘들면 얘기해.
야!
힘들면 얘기해.
이거 이렇게 하얘!
형 이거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거야.
그럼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참.
참아야 돼.
진짜.
형 이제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안티가 쭉쭉 줄어드는 소리 들리지 지금. 이제 호감이야 형은.
형 1분 2초.
이제 호감이야 형은.
형 1분 2초.
9, 8, 7, 6, 5,
4, 3, 2, 1, 1.
야, 예술이다.
약속 지키셔야 돼요.
형 여기 손 좀 여기 있어. 여기 겨드랑이에 손 좀 딱 딱.
진아, 잠깐 입어. 그러면 일단 시청자 여러분께 저희가 드릴 선물 MP3 60기가 최신형.
발로 1분 세대.
어?
발로 1분 세대.
아, 말은 안 돼요.
나 할게.
세대, 세대, 세대.
나 할게. 나 할게.
세대.
시청자 여러분.
야, 이 형 방금 팔이 한져갖고.
세대. 세대, 세대.
일단 손 할게요, 손.
나 할게.
계속 하시겠어요?
발.
칼라 TV, 칼라 TV.
LCD 42인치 발 2분 하자. 아, 2분 돼? 1분 반, 1분 반.
1분 30초?
1분 30초 LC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형!
LCD 42인치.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laughs> 자, 어?
해봐, 역습했으니까.
아, 나는 할 수 있어.
준비!
기부천사 박명수를 위해. 자. 와, 이거 진짜, 야!
발은 진짜 장난 아니야.
야, 이거 불하자마자 하얘졌어, 이거.
야, 이거!
힘들면 얘기해.
야, 수건 준비해줘.
자,
되겠다.
앞에!
되겠다.
앞에 그리!
되겠다, 이거.
야, 이거 진짜 이거.
자, 지금 몇 초일 것 같아요?
40초?
17초야! 길구나!
힘들면 내려와.
준하야, 너 몸 생각해.
야, 몸 생각해.
나도 두 대 나갔어. 준하야, 나도 두 대 나갔어.
형! 기부천사 박명수냐? 아니면 인간승리 정준하냐?
자, 지금 몇 초일 것 같아요?
야, 형! 국민호강! 국민호강!
괜찮아?
야야야, 난 할 수 있어.
아,
이제 호강이야, 형은! 형, 이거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거야.
그럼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참
참아야 돼.
진짜.
15초.
형, 이거.
몇 초일 것 같아요?
야, 나 죽는 거 아니냐, 이거?
준하야, 네가 한 대 기부하면 되잖아. 뭘 이렇게 해?
그래, 형이 하면 돼.
아, 나도 할 수 있는데 이게
누나 그래.
몇 초?
자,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10, 9, 8, 7, 6, 5, 4, 3, 2, 1, 3.
성공! 박명수 LCD TV 42인치 MBC 69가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야! 야!